초오는 이제 생약명을 우리가 이제 초오라고 하죠. 근데 요게 바로 이제 로마 시대에 투구 모양 보라색 꽃이 피면서 흰색도 있어요. 예. 흰색도 있는데, 그리고 진범, 돌쩌귀, 그 다음에 투구꽃, 요 계열이 아주 극약 성분이 있습니다. 근데 요거는 요 위에 꽃이나 잎에 어떤 독성이 있는 게 아닙니다. 어디 있겠어요, 대부분. 이건 뿌리 식물이잖아요, 거의. 아주 굵은 뿌리, 우리가 이제 산삼처럼 굵은 뿌리 같은 식물인데, 우리가 그러니까 이제 당귀나 이런 식물들이에요. 그러면 이 뿌리 자체가 가장 아주 강한 극약성이 있어요. 예. 뭐뭐 톡신 다 들어가면은 다 극약 성분이 있는 거잖아요. 예. 안 좋은 독약 성분. 근데 이거를 극과 극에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한다는 게 옛날에 이 투구꽃 갖고 사약제로 썼어요, 실은. 근데 옛날에 사약 저기 할 때 뭐라고 했어요? 아, 막 재촉하지 않았어요? 어명을 받들라 막 이랬지 않습니까? 왜 급히 어명을 왜 어명을 받들라고 그렇게 재촉하냐고. 어차피 죽을 거 내가 시켜서 먹도 뭐하든 알게 뭐야. 근데 왜 그랬을까요? 예. 그렇죠. 이거는 최소한 말 그대로 미온수. 미지근한 이상에서 이건 먹으면 극약이 됩니다. 하지만 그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요, 산삼보다도 엄청난 보약이 돼요. 그러면 죽일 사람을 보약을 먹이는 격이 되니까 재촉을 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.